오늘 여기 골로새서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너무나 감사하고 있어요. 하나님, 어렵게 개척되어서 힘든 환경 가운데 있는 골로새 교회의 소식을 들으니 얼마나 좋은지. 그들의 신앙의 모습, 그들의 삶의 모습, 그들의 행하는 모습들이 많은 사람들이 칭찬도 하고 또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걸 보니까 사도 바울 마음에 너무나 감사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모습 속에서 가만히 오늘 본문 우리가 함께 교독했던 말씀을 보면 놀랍게도 그들은 있어야 할 하나님의 은혜를 위하여 있어야 할 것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그들은 이것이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항상 있었어요. 이것만 있으면 우리도 행복할 수 있고 우리도 칭찬을 들을 수 있고 우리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과연 그게 무엇일까? 요즘 대구에도 보면 학원, 어느 학원이 좋으냐고 사람들이 굉장히 물어요. 왜? 우리 아이를 그 학원에 보내면 공부를 굉장히 잘할 것 같아서. 그래서 일 등짜리 아이에게 물어요. 야, 너 어느 학원 다니냐? 그런데 안 가르쳐 주잖아요. 아무리 물어도 안 가르쳐줘요. 궁금한데. 자기 아들만 일 등 하려고 하고 다른 아이에게는 일 등을 안 주려고. 오늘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거 성경은 우리에게 다 말씀해주고 있어요. 좋은 교회 되는 거 우리에게 다 말씀해주고 있어요. 감추어진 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다 보여주시면서 이렇게 하면 된다고 얘기해요. 그게 무엇일까? 자, 오늘 아침은 여러분과 나의 신앙이 바뀌어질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인데, 먼저 오늘 여기 본문 우리가 같이 함께 사 절의 말씀을 보면 이 은혜의 비밀을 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렇게 된 이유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오 절 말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아멘. 그렇다면 우리의 삶과 교회를 이렇게 새롭게 할 수 있는 그 비밀이 무엇이냐 보았더니, 먼저 그들에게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 따라하십시다. 믿음이 충만해야 된다. 그런데 그냥 믿음이 아니라 무슨 믿음이냐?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이라는 이 말씀 속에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교회 안에 보면 다 와서 듣는 첫 번째 이야기가 뭐냐면 믿음이 있어야 된다. 맞아요. 히브리서의 말씀대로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있어야 능력을 행할 수 있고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이다. 따라하십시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이 있는 것, 나의 믿음이 있는 것. 다시 말해서 분리되지 않은 하나됨의 모습을 말씀하고 계신데 그 모습이 꼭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나는가 하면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오 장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가지가 포도나무에 어떻게 있으면? 붙어 있으면. 자, 붙어 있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가 된다는 말이에요. 같이 있다는 말입니다. 일 밀리미터라도 떨어지면 가지는 말라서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붙어 있으면, 자, 붙어 있다는 그 말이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예수 안에 있는 믿음. 따라하십시다. 주님과 하나가 된 믿음. 내 안에 예수가 있고 예수님 안에 내가 있고, 다시 시작. 내 안에 예수님 계시고 예수님 안에 내가 있고. 다시 말해서 골로새 교인들은 어떠하냐? 예수님과 나누어지지 않은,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와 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겉으로만 예수 믿는 척, 겉으로만 예배 드리는 척, 겉으로만 믿음이 있는 척 한 것이 아니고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으니까 그들의 삶에 열매가 있는 신앙, 참 살아있는 믿음의 삶이었다는 뜻이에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무화과나무 잎을 들쳤을 때 열매가 없는 것처럼 잎은 무성하고 신앙의 연조는 자랑하지만 찾으시는 열매가 없어서 부끄러운 모습들이 너무나 많아요. 예배를 드려도 임재의 경험이 없고 기도를 해도 응답의 경험이 없고 그래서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이 없는 안타까운 세대를 지금 살고 있는데 오늘 골로새 교회를 보니까 그들은 어떠하냐? 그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른 신앙의 삶을 사는 사람들과는 확연히 구분이 되었다는 말이에요. 오늘도 여러분과 내가 믿음의 삶을 살 때 형식의 믿음이 아니라 정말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 주님과 하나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은 교회는 행복한 성도들이 감사하면서 보내는 것인데, 저는 오늘 아침 우리 모든 성도들이 골로새 교회가 바로 이와 같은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의 역사를 인하여 사도 바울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많은 사람들이 칭찬했던 것 같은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예수님 안에 믿음이 충만해야 됩니다. 시작. 예수님과 함께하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절대 분리되지 않는 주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행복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두 번째로 계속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믿음이 있었고 그 다음 말씀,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무엇을 들었다고요? 사랑을 들었대요. 자, 요즘 여러분 주변에 사랑하는 좋은 소식 들리시나요? 오늘 먼저 보았던 우리 영상을 보면 한 사람은 앞을 못 보는 사람이었고 한 사람은 사고로 손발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이 서로 연합하고 사랑하면서 십오 년을 살면서 앞을 못 보는 사람은 업어주고, 그래서 그 등에서 엎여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손을 가지고 나무를 꺾어서 나무를 심고 두 사람이 같이 십오 년을 행복하게 살았을 때 숲을 이루고 두 사람이 부족함이 없도록 서로 서로를 인정하고 서로를 칭찬하면서 살아가는 모습.
우리 교회도 이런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원하고 여러분 가정도 이런 사랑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건 요즘 이렇게 사랑하는 집이 많지 않다는 사실이에요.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친척들끼리, 친구들끼리, 가족들끼리 서로 욕하고 불평하고 정말 제가 들어봐도 듣기 힘든 이야기들이 많아요. 이해해주고 아껴주고 뭐 그런 거는 아예 기대도 할 수 없을 만큼 요즘 얼마나 시대가 악해졌는지 몰라요. 사랑이라고 하면 그저 자기를 사랑해요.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않고 자기를 사랑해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것처럼 시대 말에 나타나는 그런 모습의 사랑은 있어도 십자가의 사랑처럼 자기를 희생하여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사랑, 자기 것을 내려놓고 다른 사람을 살리려고 하는 사랑 만나보기 정말 어려워요. 교회 안에서는 있습니까? 교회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생명이 있는 것이고 은혜가 있는 곳인데 교회 안에도 사랑이 있냐고요. 요즘 교회 안에도 긍정의 모습들이 점점 점점 사라지고 사랑이 식어가고 있어요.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그 마땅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행복한 성도가 되고 그 마땅함이 있어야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가 될 수 있는데 그 마땅한 사랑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불행할 수밖에 없고 교회는 손가락질을 받는 교회가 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가정도 너무 불행한 거예요. 돈이 없는 게 아니에요. 환경이 나쁜 것도 아니고요. 사랑이 없어요. 사랑이 없어요. 서로를 위하는 마음이 없어요. 오늘 우리 성도들 마음 가운데 식었던 사랑이 다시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서로를 위하는 마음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내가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오신 분들을 한번 축복할까요? 옆에 분에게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소망을 가지십시오. 한마디만 더 할까요? 당신은 멋지십니다.
인정해 주세요. 다시 한번. 당신은 멋지십니다. 끄떡끄떡 하세요. 그럼요. 내가 멋지다고 하면 교만하지만 상대방이 나를 멋지다고 하는 건 괜찮은 거예요. 내가 잘났다고 하면 교만한 것이지만 다른 사람이 훌륭하다고 하는 건 인정을 받는 거예요. 자, 우리 교회 어떤 교회가 되기를 원하세요? 정말 좋은 교회, 행복한 성도가 되기를 원하시면 아멘. 자, 그렇다면 우리가 사랑을 해야 되는데, 서로를 위한 사랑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과 나는 따라하십시다. 알고 노력해야 된다. 절대로 시간이 지난다고 되지 않습니다. 뭐 그냥 한 공간에 계속 오래 있다고 절대 이거 불가능합니다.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보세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것인데요. 먼저 요한일서 삼 장에 있는 것처럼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신 것을 알아야 되고 그 사랑을 따라하십시다. 내가 먼저 받아야 된다. 그렇죠. 사랑을 받고 사랑을 알아야 됩니다. 사랑은 받아본 사람이 사랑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받아본 사람은, 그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은 사랑을 받은 사람은, 자기의 목숨을 내어준 그 사랑을 받은 사람은 어떻게 사랑해야 될지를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기 보면 복음의 말씀을 듣고 그들 가운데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고 말하는 이유가 바로 그들은 누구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냐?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 사랑을 받고 보니까 어떻게 하느냐? 마땅한 일을 행한 거지요. 그 마땅한 일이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에 말하고 있는 우리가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은 특별한 것이 아니라 마땅한 것이다. 당연한 것이다. 그렇게 해야 된다. 그렇게 했더니 교회 안에 사랑이 가득했다. 그리고 그 사랑 때문에 내가 행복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먼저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사랑을 해야 됩니다. 따라하십시다. 노력해야 된다. 노력해야 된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 너희가 먼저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랑을 받으려고 기다리지 마라. 그러다가는 사랑에 굶어 죽는다. 밥 주기를 기다리지 말고 밥을 해 먹어라. 저희 할머님의 명언이셨어요.
윤 목사, 자립해야 돼. <laughs> 저에게. 목회 바쁘면 누가 밥 챙겨줘? 알아서 먹어야지. 누가 사랑해 줄까요? 기다리지 마시고 따라하십시다. 내가 먼저 사랑해야 된다. 자, 내가 먼저 사랑하기를 시작하면 교회 안에는 사랑이 충만해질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요. 나 기도하는데, 나 믿음 있는데, 나 능력 있는데. 고린도전서 제가 그대로 십삼 장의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괭가리와 다를 바가 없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성경의 모든 복음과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고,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 드려 구제하고 우리의 몸까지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 없으면 시끄럽기만 하고, 사랑 없으면 자기 교만만 되고, 사랑 없으면 자기 이름만 낼 뿐이지 어떠한 열매도 안 된다. 그러니 우리는 사랑해야 되는데 따라하십시다. 먼저 사랑하자. 사랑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그렇게 내가 성도를 사랑할 수 있는가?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 골로새 교회는 바로 그 복음의 은혜를 받았고 그 은혜대로 알고 실천했다는 말입니다. 이제는 아는 것에서 멈추지 말고 행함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사랑으로 가득한 행복한 성도의 삶을 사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뒤 좌우로 인사하십시다. 사랑으로 가득해야 됩니다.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오늘부터 먼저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또 여러분 가정에서도 먼저 사랑을 고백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요. 저들에게는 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믿음도 있고 사랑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마지막 한 가지, 세상의 사람들과는 다른 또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게 무엇인가 하면 오 절에 기록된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따라하십시다. 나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 야, 이것 때문에 삶 속에 나타나는 결과가 다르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무엇이 있어야 될까? 그래요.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소망으로 충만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하십시다. 소망이 흔들리지 않고 확실해야 된다. 다시 한번 확실해야 된다. 의심하면 불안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자꾸 믿어지지 않으면 우리 자신이 오해를 할 수 있어요. 소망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여러분 아시죠? 특별히 오늘 여기 소망은 하늘의 소망이에요. 하늘의 소망, 하늘의 소망. 내일에 대한 확신, 내일에 대한 기대. 구체적으로 성도의 소망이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야, 이 소망만 있으면 따라하십시다. 살만하다. 살만하다. 삶 속에서도 소망이 있으면, 내일의 소망이 있으면 오늘 좀 어려운 거 괜찮습니다. 주의 일을 하면서도 힘들어요? 아이, 소망 있으면 괜찮아요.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내가 지금 받는 고난은 장차 나에게 주실 하나님의 그 영광과는 비교할 수가 없다. 장래의 영광이 워낙 크고 거기에 대한 확신이 있으니까 오늘 힘든 거 에이 괜찮다 이 말이죠. 구약에 보면 요셉이 형제들에게 팔려갑니다. 감옥에도 가고 종살이도 하잖아요. 굉장한 위기고 어떻게 생각하면 배신감부터 시작해서 그 삶이 바닥까지 떨어지는 삶인데도요, 요셉이 언제 막 주눅이 들어서 고개를 숙이고 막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절대 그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확실한 하나님이 주신 소망이 있었고 흔들리지 않는 견고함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되었느냐? 요셉은 소망을 이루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린 사람이 된 것이지요. 오늘도 여러분과 내가 그 소망 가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하십시다. 주의 일에 힘들어도 하나님이 주실 영광 바라보고 열심을 내자. 예, 내 삶에 지금 좀 어려움이 있어요. 금요일 말씀처럼 현실의 문제를 외면하자는 게 아니에요. 현실의 문제는 있을 수 있지만 현실이 시험이 되어 나를 넘어뜨리면 안 된단 말이죠. 그런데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게 뭐냐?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하나님의 계획이 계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니 바로 하나님께 소망을 둔 자들 결코 거기에 쓰러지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이 바로 그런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세요? 만약 우리가 이와 같은 하나님께 대한 하늘의 소망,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소망이 없으면 우리는 세상의 사람들과 전혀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하늘의 소망이 없으면요, 현실에 묶이게 되어 있어요. 세상 사람들 먹고 사는 현실에 묶여 있잖아요. 자기 환경에 묶여 있잖아요. 우리가 그것을 초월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는 하늘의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이 안개같이 지나가도, 이 세상이 풀의 꽃과 같이 사라져도, 세월이 지나서 겉사람이 후패해져도, 바울이 마지막 자기 관재의 부음이 되어 한 가지 포도주 한 컵이면 자기 모든 것이 끝나는 죄의 열기마저도 꺼져버리는 그 순간 그가 고백하기를, 나는 지금까지 믿음의 길을 달려왔고 하나님께서 내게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달려왔으며 나는 모든 싸움에서 승리하면서 여기까지 오고, 그래서 내가 소망하는 것 한 가지, 하나님이 이렇게 수고한 나를 위하여 예비한, 따라하십시다. 영광의 면류관을 바라보노라, 바라보노라. 확실히 나에게 주실 것을 믿고 빼앗기지 않을 것을 믿고 의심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지금까지 내 삶에 있었던 이 땅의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과 시련을 다 승리할 수 있었다. 만약 그에게 소망이 없었다면 그는 세상 사람들처럼 원망하다가 끝났을 것이고 불평하다가 끝났을 것이고 실망하여 좌절했겠지만 그는 소망이 있었듯이 오늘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 확실한 하늘의 소망, 복음 안에서 주신 소망을 가졌기 때문에 그들은 흔들리지 않았고 세상의 사람들과는 다른 삶을 살았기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해 믿는 자들의 삶의 영광을 받으셨고 그 소식을 들은 바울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었듯이 오늘 우리의 삶이 소망 가운데 견고한 행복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하십시다. 현실이 어려워도 내 삶이 힘들어도 하나님의 약속이 있으니 견고하여 흔들리지 말자. 사람 때문에 시험 들지 말고 여건 때문에 시험 들지 말고 믿음 빼앗기지 말고 소망을 견고하게 해서 인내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이루는 행복한 성도들, 그런 은혜의 간증이 있는 복된 좋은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앞에 섭니다. 모든 염려 주께 맡기고 주만 바라봅니다.